최근 네이버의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죠. 아직 한참 더 가야 하지만 십팔만 원 선에서 저점을 다지고 다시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상승으로 이평선의 배열 또한 골든 크로스를 놓이면서 여기서 정배열을 보여주고 있고 상승 추세에 놓여지고 있죠. 지금 주봉으로 보더라도 오 일 이평선이 이십일 선을 뚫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이에요. 꾸준히 이격도를 줄이고 있죠. 지금 현재 상승은 미국 금융시장의 거시적 요인들이 완화된 데 가장 크게 기인하는 것으로 보이고, 뉴욕 증시 전반이 상승 흐름을 찾아가고 있고, 성장주 그리고 이 빅테크 중심의 나스닥이 상승함에 따라 네이버 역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네이버는 자사 에이아이 대형 언어 모델인 클로바 X의 수익화, 네옴시티를 포함한 중동 진출, 인터넷 스트리밍 서비스 진출 등 다양한 호재들을 남겨두고 있어요. 이후 호재들과 주가 전망이 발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그중 하나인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의 치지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트위치라고 아시죠? 이 게임을 좋아하거나 스트리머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익숙한 플랫폼인데, 트위치는 e스포츠 그리고 음악, 뭐 아이알엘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의 플랫폼인데, 미국에서 설립된 트위치가 이제 아마존의 십사 년도에 인수가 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 트위치는 지난해 비상망 사용료로 구월 국내에서 최대 영상 해상, 해상도를 이제 천팔백, 천팔십에서 칠백이십으로 제한을 하고, 십일월에는 주문형 비디오 서비스도 중단을 했어요. 이에 따라 트위치가 내년 이십, 내년, 내년 이월 이십칠일 한국에서 서비스를 종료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다고 해요. <clears throat> 트위치가 이제 한국에서 철수한다는 공지를 올리면서 국내 최대 플랫폼 네이버의 스트리밍 서비스 런칭으로 국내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 경쟁 구도가 변화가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뭐 트위치가 이제 한국에서 높은 점유율을 보유한 만큼 이제 이번 철수로 인해 국내 시장 공백이 크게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시면 치지직 가칭 서비스 사실상 선언한 이거 협상을 진행했다고 해요. 지금 트위치 이제 맞물려 있는 네이버 이제 스트리밍 플랫폼 치지직, 치지직을 출시 준비 중인데, 이미 직원들 대상으로 지금 선제적으로 치지직 비공개 시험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해요. 오는 십구일에는 공개 시험을 서비스를 시작을 하고 내년 상반기 정식 서비스를 출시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치지직 같은 경우에는 풀 에이치디급 화질, 그리고 게임 방송에 적합한 유아이, 그리고 커뮤니티, 후원 기능 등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고, 트위치의 한국 철수로 인해 지금 치지직의 시장 진출 기회가 확대가 됐다고 해요.
지금 트위치를 제외하면 아프리카티비와 제가 영상을 올리는 유튜브가 양분하고 있는데 두 플랫폼 모두 각각의 한계점을 가지고 있어서 네이버의 등장을 정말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런 기대되는 와중에 네이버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면 네이버 이제 성공 전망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면 아프리카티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제이들이 후원을 유도하기 위해서 자극적인 방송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좀 부정적인 인식이 있어요. 이는 플랫폼 전체에 대한 이미지를 저하시키고 대형 스트리머들은 아무래도 꺼려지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 아프리카티비는 대형 비제이들이 플랫폼 내 여론을 주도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이는 신규 비제이들의 진입을 좀 어렵게 하는 하고 플랫폼의 다양성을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유튜브는 가장 큰 동영상 플랫폼으로 게임 스트리밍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하지만 스트리밍 전용 플랫폼이 아니기에 발생하는 한계점들이 좀 많습니다. 뭐 네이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네이버는 명실상부 국내에서 가장 많은 이용자를 보유한 포털 사이트죠. 기존에 네이버가 지고 있는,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유저의 대외 이미지는 치지직이라는 신규 서비스의 베이스를 만들기 좋은 조건이에요. 이미 트위치의 대형 스트리머들은 네이버와 비-, 미팅을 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기존 트위치 역시 스트리머, 팬들의 소통 창구로 이제 네이버 카페가 대부분 활용이 되었는데, 치지직에서 스트리머의 팬카페를 운영하거나 게임 관련 커뮤니티를 활성화할 수도 있다고 해요. 팬들은 경험을 쉽게 도와주는 것만으로도 편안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죠. 뭐 현재까지 비디오 플랫폼을 성공적으로 키워내지 못했던 네이버인 만큼 치지직도 여러분 같이 한계점들 같이 따라오고 있고, 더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이 트위치 그리고 아프리카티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후발주자로서 더 나은 고객 경험과 확실한 차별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점점 커져가는 스트리밍 시장인 만큼 이 치지직의 서비스의 성공적인 육성은 기존의 커머스, 네이버 페이 등 이제 연계되어 일조 이상의 엄청난 시장 잠재력을 예상하고 있어요. 뭐 역시 뭐 향후 네이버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요소인 만큼 십구 일 베타 서비스의 결과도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네이버에 대해서 좀 말, 말씀을 좀 드렸는데, 현재 차트로만 봐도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이전 변곡점은 이미 넘어섰고 여기서 이격도가 벌어지고 좀 모여지는 만큼 정말 상방과 하방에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상승을 바라보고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네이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이 네이버, 네이버로 충분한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고점도 이미 많이 찍었던 만큼 좋은 자리인 거는 분명하게 확실합니다. 주봉으로 봐, 즉 일봉으로 봐도 계속 여기서 계속 상승과 하락에 지금 힘이 보여져 있죠. 지금 이 구간도 충분한 상승 자리라는 거. 이 상승 자리 지금 놓치면 좀 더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는 시간 아까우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